카타르 월드컵 카타르 도하에는 H조 팀들 간 신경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삼십이 개국 팀 중에서 가장 늦게 경기를 시작하는 H조의 한국과 우루과이, 포르투갈, 가나는 각자의 방식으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H조 중 가장 먼저 카타르에 입국했던 벤투호는 이십일 선수들에게 모처럼 휴식 시간을 부여했고 부상 선수들 관리와 컨디션 조절에 들어갔습니다. 십오 분씩 훈련을 공개하고 훈련이 끝난 뒤에도 인터뷰에 임했지만 개막식 이후에는 브리핑하던 일정도 중단하게 됩니다. 한국보다 늦게 입국한 국가들은 현지 적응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포르투갈은 자국에서 열린 나이지리아와의 월드컵 전 마지막 평가전에서 사 대 영 대승을 거둔 뒤 지난 십팔 일 밤 도착했습니다. 십구 일 도하 외곽 훈련장에서 진행된 공개 훈련에서는 장염 증세로 최종 평가전에 나서지 못했던 호날두 등이 정상 훈련을 했습니다. 호날두는 최근 소속팀 비판 인터뷰로 인한 방출설 등에 휘말린 상태지만 크게 개의치 않는 듯 밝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 상대인 가나는 이십 일이 돼서야 비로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십팔 일 한국에 이어 두 번째로 카타르에 입국했지만 정작 대표팀은 공식 일정을 피하며 계속 현지 적응을 위한 휴식 중이라는 연막작전을 펼치는 모습입니다. 팀 훈련 스케줄 등을 공지하는 피파 미디어 허브에도 십구 일 일정까지 휴식일이라고 돼 있던 가나는 이십 일 오후에야 사흘 만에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첫 훈련도 공개 없이 비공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십구 일 가장 늦게 입국한 우루과이는 대표팀 소집 기간 도중 모친상을 당한 골키퍼를 제외한 이십오 인이 당일 오후부터 예상보다 이른 시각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로체트는 훈련을 마친 뒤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은 세계적으로 높은 레벨의 선수다. 그를 오래 지켜봐왔고 연구해왔다며 그를 비롯한 모든 선수에 대해 대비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일 대일 상황 등에 대비하고 있다고 전하며 팀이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느끼고 매일 모두가 집중하며 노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루과이는 이십일 일에는 전면 비공개 훈련을 통해 한국과의 경기에 대비한 전술 집중할 계획입니다. 각국이 모두 비공개로 전환되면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네요.